와, 오늘 점수가 백 점 깎인 거야? 핵 때문에? 어, 뭐야, 사천 점 찍기 미션이 걸렸네 결국. 아니 근데 솔직히 사천 점 진짜 쉬운데 저거. 어, 좀 핵들이 날 좀 피해갔으면 좋겠는데 이러면? 아 잠깐만, 바로 만나잖아. 봐봐. 아니 씨, 무슨 미션 걸리자마자 만나. 저 영어 나로 끝나는 애 핵 아니냐? 아, 내 인생 진짜 사천 점 찍어야 되는데. 아, 근데 중카는 이런 것만 좀 바뀌면 될 것 같은. 핵, 핵만 좀 어? 봐봐, 지금 벌써 일 등 치고 나가잖아 미니맵에. 이 원작 카트는 항상 문제점이 뭐였냐면 핵을 못 막아서 문제점이었단 말이지 원작은. 근데 이게 원래 우리 한국에 있을 때부터도 고질병이었었어가지고 이거는 저한테 운영자 권한 주시면 제가 다 잡을게요. 콜? 중카 디렉터님 콜? 아 진짜 나한테 권한 다 줘보세요. 내가, 내가 등급전 돌면서 핵들 다 정지시킬게. 만약에 권력 남용하면은 나 바로 그 뭐야 잘라. 내가 이제 핵들 다 싸잡을 수 있는데. 맞네. 그러고 보니까 신엔진도 변기 나올 거 아니야. 그 루루. 한국 vs 중국이요? 그러니까 이게 핵이 심한 거는 중국이고 진짜 재밌는 건 한국임. 그러니까 중국 애들은 너무 무성이야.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 쟤네들은 핵이. 근데 이제 한국은 재밌는데 이제 좀 그렇게 많진 않았지. 근데 뭐 한국에 딱 유명한 애들 셋 있잖아. 김정직, 도순. 아니 이걸 왜 스탑을 해 바보야. 어차피 니랑 나랑 다 리타인데 오토바이야. 어 잠깐, 리타 매너 해주는 것 같은데? 핵이? 아 잠깐만. 야, 리타 매너 안 하는 줄 알고 나 이거 대충 달렸는데? 아 retire 매너를 해주네? 잠깐만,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지. 근데 카드립 차단 기능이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거긴 해. 그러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하면은. 아 애들 왜 이렇게 다 화려하냐? 화려하니까 겁나는데? 아 씨, 좆됐다. 야, 내, 야, 나 빼고 다 핵인데? 아! 아, 재윤, 아, 재윤아랜다. 이게 맞냐? 아니, 이게 맞냐고, 잠깐만. 아니, 씨, 나 빼고 다 핵이잖아! 아, 얘네 달리지도 않아, 기분 나쁘게. 어, 씨, 뭐야? 야, 이게, 야, 야, 이 씨, 이게 뭐야? 야, 이 자식들 그냥 몸에 코팅을 그냥, 어? 이야, 씨, 밀리지도 않아. 아니, 미친 거 아니야, 이거. 아, 나 미션 깨야 되는데, 저거 이만 원짜리. 아, 설마 이렇게 했는데, 유튜브 영상 올렸는데, 아, 누가 슈퍼챗으로 이만 원 쏴주시나? <clears throat> 아, 그냥, 그냥, 어, 이거는, 어, 그냥 한 가지 나의 아니 근데 애초에 저 영어 나야 저, 저 친구가 그 지금 쟤네보다 더 약한 핵일걸? 안 봐줘. 야, 쟤네들이 봐주면 내가 삭발한다. 안 봐준다니까. 이랬는데 만약에 지, 안 들어가지? 이 자식들 방풀이요. 그럼 저 자식들이 이제 중국인이 아니라는 거지. 어, 잠깐만, 야, 일 등 튕겼다. 아? 그러면 잠깐만, 쟤네들 다 핵이면 나 점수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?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게 결국에는 쟤네들이 점수가 높을 거 아니야. 그럼 내가 받을 것 같은데 점수를 같이? 점수가 뒤지게 났네 이 새끼들. 일단 튕겼고 한 명. 아, 일단 핵이 튕겼다. 아, 그 걔네들 말고도 핵이 또 있네. 그럼 지금 총 핵 일곱 명? 와, 징글징글하다. 이게 지금 사실상 핵판 빼고는 무조건 일 등 박아야 되네. 그래야지 점수 보존이 되네. 그 아까 전에 핵들 닉네임 기억하는 사람. 그 검색하면서 피해야 될 것 같긴 한데. 아니, 이렇게까지 해서 점수 올리는 게 맞아? 아, 봐봐, 야, 핵 없으면 일 등이라니까? 진작에 갔어야 할 사천 점을. 아, 그래요? 일단 여기 뒤에 친구들한테는 미안하지만 이거 최대한 retire 시켜야겠다. 어, 쟤네한테 너무 미안하긴 한데 어쩔 수 없어. 그 라인 좀... 아, 너무 벗어났다. 괜찮아. 제발 올리타. 이거 올리타 하면 좀 받을 것 같은데? 한 십 점? 근데 올리타가 되느냐가 문제지 이젠. 어, 된 것 같은데 올리타? 올리타다. 아, 씨! 갑자기 그 말이 생각나네. 상승과 하락폭은 같습니다. 야, 진짜 쟤네들 튕기는 걸 말해야 돼. 쟤네들 튕겨야 돼. 무조건 빌어야 돼 이거. 쟤네들 무조건 일 분 삼십삼 초 안 주잖아 지금.
일단 이 등은 핵 아니고 일 등은 핵이고, 저 오, 육, 칠, 팔 핵이고. 아까 사천, 사천 점에서 돌린 거 후회하냐고요? 존나 하고 있죠 지금. 아, 나 핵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 애초에. 이게 카드립의 장점은 핵이 없는 거고 카트의 단점은 핵이 있다 여기는. 이게 핵 때문에 등급전 그랑프리 이런 게 좀 빡세네. 아, 이게 뭐 저기 뒤에 애들이 다 튕겨준다면야 내가 등수가 가능하긴 한데 삼 등이. 근데 이렇게 똥 빠지게 달려도 retire 시키면 힘 빠진다니까? 아 제발. 아 제발 제발 제발. 오케이, 일단 일 분 삼십삼 초 넘었다? 모른다 이거 씨. 아니 이게 말이 돼? 그러니까 많이 보던 닉네임들인데? 아씨 안해. 아 쟤네 핵이네. 아 나 오케이. 최대한 리타 안 당하는 선에서 해볼게. 제발 제발 제발. 아 근데 솔직히 저는 매칭이 높던 낮든 상관없긴 없긴 해요. 왜냐면 다 이기면 그만이니까. 근데 핵들은 내가 이길 수가 없으니까. 사실상 지금 등급전에서는 잘하는 사람들도 뭐 졸업하고 이래가지고 뭐 있어봐야 나보다 잘하는 사람 많이 없을 것 같은데. 아 근데 쟤네는 어떻게 한 번을 안 튕기냐?
안해 이씨.